실험 대상 이루키. 평소처럼 맹활약을 하는 루키씨. 당신을 위해 게임을 준비했습니다.
선생님, 저랑 게임 한번 하시겠습니까? 뭐야?
불러주세요. 자, 제발. 자, 일단은 어떡하죠? 사가 나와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왔습니다. 우정 뭐 무슨 충북 아니 무슨 우정 우체국인데. 자, 지금부터 5분 안에 편의점 사세요. 시작하세요. 5분 안에 편의점 사세요. 자, 이쪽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돼요? 네, 돼요, 돼요. 24시간 운영하는 거면 돼요. 앞으로 가서 인증을 해야 돼요. 자, 시간이 어디야? 자, 편의점 24시간 운영하는 편의점이야. 내가 할게. 박수! 잘했습니다. 자, 다음 미션 바로. 자, 주사 여기서 굴립시다. 옆에 또 있죠. 자, 가겠습니다. 굴려주세요. 자, 제발. 아! 1이요, 1.
그거의 한정거장만.
갑시다, 1. 아, 영춘이 너무 쉬웠나? 5분?
뭐가 쉬워? 여기 있는 게 대단한 거지. 씨. 야, 한남대학교까지 왔어.
귀찮은데.
저희 규칙이 가장 가까운 거 타는 거예요. 가장 가까운 거.
아, 600m.
오케이, 오케이. 저기 그냥 건너편 할게요. 여러분, 지금 저기가 9분 남아가지고 저기 좀 하겠습니다. <laughs> 거려니 너.
저기 안 좋네.
신동 아파트입니다. 자, 샤세요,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
신나.
이런 어디가?
알죠, 알죠.
뭐야, 어디 있어?
자, GS를 찾았기 때문에 네, 바로 주사위 굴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타고. 자, 다음 탈 수 있는 거는 102번이에요. 102번, 102번. 자, 시작. 야! 내 기회가 자, 오정 농수산물 시장. <laughs>
어떻게 찾아?
자, <laughs> 농수산물 시장에서 편의점을 찾으면 됩니다. 자, 특히 뭐, 네, 여기 굉장히 많은 주문씨들이 그 안에 있죠. <laughs> 수산물 시장에. 아니, 야, 102번 하면 되겠어요.
617번.
아니, <laughs> 똑같이 농수산물 시장.
오정 농산물.
자, 어떻게 가든 우정 농수산물 시장입니다. 자, 그러면 우정 농수산물 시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최대는 우정 <laughs> 농수산물 시장에 도착했습니다. 자, 미리 보시지 마시고. 자, 그러면 가시죠, 가시죠. 어디가?
아, 네 동네 있나?
아, 지금
안 보이는데.
이번 거는 포기해야 되지 않나? 솔직히 시장인데.
저기 있네.
이거 <laughs> 지금 3분 경과.
아, 저기 있다고?
야,
아, GS 지우고 있네.
이거 잘 찾아.
그러니까.
자, 반대에 있었어요, 반대에도. 자, 그러면 이번 미션도 성공했어요. 여러분, 제가 좀 열심히 준비했는데 루키 씨가 그냥 바로 퇴근해버렸어요. 그냥 무단 퇴근해버려가지고 끝까지 깔았는데 이게 딱 뽑는 이게 얼마나 좋은 어플이에요. 이게 딱 섞어가지고 뽑는 건데, 자, 이런 식으로 통과할 뽑은 루키 씨가 바로 통과할 수 있는 건데. <laughs>